대한민국 홈쇼핑에서 가장 핫한 쇼호스트 여성 TOP 이십을 소개합니다. 일. 김민정 차분한 진행과 전문성으로 유명합니다. 이. 박은지 활기찬 에너지와 정확한 정보 전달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삼. 정소라 다재다능함과 트렌디한 감각이 돋보입니다. 사. 임성미 따뜻한 말투와 친근한 이미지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오. 이상미 세련된 스타일과 뛰어난 상품 설명 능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육. 이영주 프로페셔널한 진행과 다양한 상품군을 다룰 수 있는 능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칠. 송하윤 유머 감각과 편안한 진행으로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팔. 김수정 진정성 있는 상품 설명과 고객과의 소통이 강점입니다. 구. 홍서연 패션 아이템에 특화된 능력으로 많은 이들의 구미를 당깁니다. 십. 조수정 식품 분야에서 전문성을 발휘하며 여러 히트 상품을 소개했습니다. 십일. 박나래 다양한 상품군을 자연스럽고 매력적으로 소개합니다. 십이. 송가람 특유의 카리스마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십삼. 최지영 섬세하고 차분한 진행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십사. 윤채영 젊고 트렌디한 스타일과 유연한 진행이 특징입니다. 십오. 김유진 다채로운 상품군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육. 이유진 밝고 경쾌한 진행으로 고객과의 소통이 원활합니다. 십칠. 정혜인 진정성 있는 상품 설명과 깊이 있는 지식을 자랑합니다. 십팔. 김하나 구체적이고 명확한 상품 설명으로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십구. 이아름 차분한 목소리와 정확한 정보 전달로 많은 고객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십. 손미나 명쾌한 상품 설명과 친근한 이미지가 강점입니다.